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물건만 쏙쏙 골라드리는 인천학 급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인천 재개발 후보지 선정구역인 구월 349구역 내 급매 물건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네, 인천의 재개발 후보지가 총 43곳이 있는데요. 그중에 가장 빠른 속도로 치고 나가고 있는 구월 349구역입니다. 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요. 지금 남동구청에서 연번 동의서가 나왔습니다. 구역 지정을 받기 위한 연번 동의서에 지금 동의율이 60%가 이미 달성이 되었습니다. 총 68%까지 채워야 정식적인 구역 지정이 되는데요. 60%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 네, 곧 구역 지정하고 준비위원회 그리고 조합 설립까지 쭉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네, 가장 빠른 속도로 치고 나가는 구월 3, 4, 9 구역입니다. 지금 많은 건설사들에서 축하 현수막도 최근에 달렸는데요. 네, 코오롱건설, 코오롱 하늘채 브랜드죠. 네, 코오롱에서 이렇게 최근에 현수막 달렸고요. 뒤에 DLENC 대림건설이죠. 네, 대림에서도 이렇게 동의서 접수 내용 현수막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예상 조감도도 다 나왔습니다. 4월 12일에 남동구청 주관 주민설명회가 있었는데요. 네, 이렇게 지금 조감도까지 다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물건은요, 구월 349 구역에서 넓은 평수 전용 면적 58.28제곱미터 17.6평짜리 3룸 지상층 물건인데요. 네, 오늘 물건 소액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좋은 조건입니다. 네, 오늘 물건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지도상에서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천 남동구 구월동, 네, 인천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인 모래내 시장 쪽에 저희 물건 자리합니다. 네, 대략 이쯤에 자리하고 있고 네, 구월 3, 4, 9 구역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 2호선 모래내 시장역까지 저희 물건에서 걸어서 10분이 소요되고 있고요. 네, 왼쪽으로 두 정거장 더 가면 GTX B노선 들어오는 인천시청역입니다. GTX B노선이 최근에 민자 구간 투자까지 확정이 되면서 삽을 뜨게 되었는데요. 네, GTX B노선 나중에 이용할 수 있고요. 저희 구월 3, 4, 9 구역이 위치한 인천 남동구는요, 앞으로 대대적인 변화가 있을 예정인데요. 지금 모래내 시장역과 만수역 아래쪽으로 재개발 후보지들 상당히 많죠. 그중에 가장 속도가 빠른 것이 저희 구월 3, 4, 9 구역과 만수 2구역입니다. 네, 여기가 지금 치고 나가고 있고, 지금 이곳들이 전부 다 재개발이 된다고 하면 굉장히 큰 규모가 되겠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밑으로 보시면 네, 구월 2지구가 위치를 하고 있죠. 네, 택지 개발 사업입니다. 구월 2지구가 굉장히 큰 규모로 요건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지금 착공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토지 보상을 진행 중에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위쪽으로 보시면 남동구의 최대 재건축으로 불리고 있는 만수주공 1단지부터 6단지까지 네, 여기가 또 재건축이 들어갑니다. 여기도 굉장히 큰 규모인데요. 앞으로 여기만 2만 세대가 들어온다고 하고요. 네, 뭐 만수주공, 구월 2지구 저희 쪽까지 합치면 남동구가 앞으로 대대적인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쪽으로 입주권 하나 들고 계시면 향후에 든든하게 네, 노후 대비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기사 하나 보시면요. 8월 18일 최근 기사 인천 남동구 택지개발 55만 도시 실현 제목 되어 있죠. 남동구가 대대적인 정비 사업을 앞으로 활발하게 이루어 나간다는 내용인데요. 그중에서 구월 3, 4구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인천시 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된 구월 3, 4구 구역, 1차 후보지로 선정된 구월 3, 4구와 만수 2구역이 가장 빠른 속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재개발 사업 정비계획 수립, 정비구역 지정 용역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용역을 진행하기 위한 예산을 따내는 것이 인천시 재개발 후보지들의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직면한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산을 따낸 곳들이 아직은 많지가 않습니다. 그중에 구월 3, 4구 구역이 가장 빠른 속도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2일에 있었던 주민설명회 현장에도 제가 다녀왔는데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월 3, 4구와 만수 2구역이 가장 속도가 빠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 두 곳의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예비 조합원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신 모습인데요. 네, 요때 내용 보시면 이렇게 구역도 나와 있고요. 구역 지정을 위한 동의를 받아야 된다고 되어 있죠. 요게 지금 남동구청 0번 동의서가 구월 3, 4구 구역의 경우 벌써 60%를 달성을 했습니다. 네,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내용 보시면 용적률 250%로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역세권 개발까지 포함이 된다면 용적률 인센티브를 더 받을 수도 있게 될 예정입니다. 지금 예비 절차를 보시면 지금 계획되어 있는 게 올해 말에 인허가 절차가 들어갈 예정이네요. 8개월 동안 인허가를 받고 네, 구역 지정 들어갈 예정입니다. 매물번호 724번 인천 남동구 구월동 급매물건 상세 설명드립니다. 4층 지상층이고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하나, 전용 면적이 58.28제곱미터, 17.6평입니다. 구월 3, 4, 9 구역에서 이 정도면 가장 넓은 전용 면적 보유하고 있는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준공연도도 2002년식이죠. 보통 요 안에는 94년식, 93년식 요 정도 빌라가 많은데요. 네, 비교적 2002년식 연식이 짧은 빌라입니다. 인천 2호선 모래내 시장역이 도보 10분 거리 자리하고 있고요. GTX-B 두 정거장 차이, 구월 2지구 인접해 있고, 네, 구월 초등학교, 신월초, 네, 가천대 길병원도 인접해 있고요.
지금 구월 3, 4, 9구역 재개발 후보지 선정된 이후에 남동구청 연번동의서 구역 지정을 위한 동의율이 벌써 60%를 달성을 했습니다. 요 현수막 걸려있는 거 아까 보여드렸죠? 네, 68%만 받으면 구역 지정이 됩니다. 네, 올해 말까지가 목표고요. 급매가 1억 1,500에 나왔습니다. 지금 전세입자분이 최근에 입주를 하셨습니다. 보증금 9,300에 들어가셨고요. 요 집이 공동주택 가격이 7,690이니까요. LH 기준으로 126%까지 가능하죠. 요 집은 121%로 들어갔으니까요. 전세가 많지 않게 저렴하게 들어간 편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요게 만기가 27년 8월 2년 넉넉하게 남아있고 실토자금 2,200으로 현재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구월 3, 4, 9가 지금 속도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구역 지정 전에 지금 타이밍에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실거래가 자료 보여드릴 건데요. 요 왼쪽이 저희 추천 매물이 속해 있는 해당 빌라고요. 요 오른쪽 두 개는 구월 3, 4, 9 구역의 최신 실거래가 가져왔습니다. 먼저 왼쪽에 저희 해당 빌라 속해 있는 매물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전용 58.28제곱미터 17.6평이 23년 6월에 1억 2,600, 21년 8월에는 1억 4,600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저희 물건 1억 1,500에 나왔고요. 구월 3, 4, 9 구역 최신 실거래가를 보여드리면요. 25년 6월 20일에 전용 10평짜리가 8,500, 평당으로 따지면 791만 원이고요. 5월 27일에는 16평짜리가 1억 3,100, 평당으로는 790만 원입니다. 저희 물건은 지금 평당 653만 원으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추천 매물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요 건물 2002년식입니다. 구월 3, 4, 9구역에는 보통 93년, 94년식이 많은데요. 네, 그거보다 연식이 짧습니다. 23년 된 빌라이고요. 반지층부터 지상 4층까지 총 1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 보시겠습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구월 3, 4, 9 구역은 언덕이 좀 심한데요. 저희 물건은 언덕 아래에 이렇게 평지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저희 물건의 장점이고요. 네, 요 빌라입니다. 네, 요 빌라 2002년식이고요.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이고요. 전용 면적이 58.28제곱미터 17.6평이죠. 방 3개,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하나의 구조이고요. 거실 모습입니다. 세입자분이 최근에 입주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 직전에 도배장판도 새로 하셨다고 하고요. 손볼 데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세입자분이 이번 달에 들어가셨고요. 만기까지 2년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보증금 9,300에 들어가셨는데요. 요 집이 공주가가 7,690만 원입니다. LH 기준으로 공주가의 126%까지 전세를 맞출 수 있지만 이 집은 121%가 맞춰졌습니다. 전세가 저렴하게 들어갔다고 볼 수 있고요. 나중에 전세보증금 돌려줄 때도 부담 없이 새로 맞추실 수가 있겠습니다. 매매가는 1억 1,500이니까요. 지금 갭 차이 2,200만 원으로 매수하실 수 있는 조건입니다. 구월 3, 4, 9 구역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에 구역 지정을 받게 될 예정이죠. 구역 지정 받으면요, 그때부터는 또 취득세 중과가 있어서 그 전에 지금이 매수 타이밍입니다. 지금 취득세 1.1% 혜택 받으시고 매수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화장실 내부도 이번에 좀 수리를 해주셨다고 하고요. 재개발 될 때까지 수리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문의전화 3046-6154번입니다. 감사합니다.